손흥민의 토트넘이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벌써 토트넘 선수들이 훈련을 하고 있는데 폭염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미 일본 측이 훈련장을 지켜보는 시간과 프로그램으로 많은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일정 시간은 그라운드에서 훈련을 해주어야 합니다. 현재 도쿄 날씨는 삼십오 도를 넘어서는 죽음 일보 직전의 폭염 상황입니다. 오늘부터 이십칠 일까지 일정이 빡빡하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토트넘 선수들이 쉽지 않은 시간들입니다. 현재 일본 언론과 소셜미디어에는 온통 손흥민에 관한 이야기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일거수일투족은 물론이고 지난 리그 득점왕 상황이 다시 자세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소개하면서 아시아인 최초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을 했다는 사실을 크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선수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하면서 이미 역사에 큰 이름을 남겼다고 평가합니다. 한국을 좋아하는 일본 여성들이 대거 관심을 쏟아내면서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상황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남성들도 몰려들더니 놀랍게도 일본의 남성과 여성들이 동시에 환호하는 듣도 보도 못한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일본 언론도 연일 손흥민에 대한 특집 보도를 하면서 시청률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손흥민 덕분에 일본의 가족이 하나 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을 좋아하는 딸과 엄마가 축구를 좋아하는 아빠와 함께 손을 잡고 손흥민의 박수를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최근 올라오는 소셜미디어 글을 보면 대부분 가족이 함께하고 있다는 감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일 아티스트로 일하고 있다는 한 일본 여성은 손흥민 선수를 좋아하다 보니 토트넘과 축구를 좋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삼십삼 년 만에 토트넘이 일본을 방문하는 바람에 축구를 좋아하는 남편과 사이가 너무 좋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을 보기 위해 티켓도 구매하고 이동하는 곳마다 함께 찾아다닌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여성은 손흥민 때문에 남편과의 사이가 깊어졌다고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 중에는 토트넘과 손흥민의 굿즈 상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제이리그는 엄청난 비용으로 유럽 팀들을 부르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수익 모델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는 토트넘의 한정 굿즈 상품도 있습니다. 비셀고베와의 경기를 기념하는 굿즈이기 때문에 고베 팬들은 대부분 구입합니다. 그렇다 보니 손흥민과 토트넘을 좋아하는 일본인들에게는 반드시 구입해야 하는 상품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굿즈 개봉 소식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손흥민을 언급하면서 쿠보 타케후사의 이적설을 함께 비교 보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쿠보가 아시아 선수 최고 이적료로 리버풀로 이적한다는 뉴스가 큰 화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론마다 손흥민이 대단하다는 지적을 하면서 손흥민보다 더 대단한 선수가 쿠보 타케후사이다라는 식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쿠보의 리버풀 이적이 확정된 것처럼 속보가 쏟아진 상황입니다. 많은 일본 매체들이 스페인 라리가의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뛰고 있는 쿠보가 잉글랜드의 명문 구단 리버풀에 전격 입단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다면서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협상은 이미 최종 단계에 접어들었고 쿠보도 세계 최고의 리그인 프리미어리그 도전에 적극적이라고 한다고 보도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리버풀이 쿠보에게 제안할 연봉은 천오백만 유로, 약 이백이십육억을 제안했다. 이는 손흥민이 현재 토트넘에서 받고 있는 구백팔십팔만 파운드, 약 백칠십칠억 원보다 약 오십억 원 더 많은 금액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쿠보가 리버풀의 유니폼을 입으면서 손흥민과 맞붙는다고 전하면서 지고 있는 손흥민, 새로 떠오르는 아시아 최고 선수 쿠보라고 소개했습니다. 일본 축구 매체들도 쿠보의 리버풀 이적이 이루어지면서 쿠보는 아시아 선수 역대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선수이자 현역 아시아 선수 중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선수가 될 전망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어제부터 영국과 스페인 매체들이 일제히 쿠보의 리버풀 이적은 전혀 사실 무근이다라는 반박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리버풀은 일본 메시 쿠보 영입에 가까워지지 않았다며 쿠보가 영국에 도착해 계약이 임박했다는 주장을 확인한 결과 사실무근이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영국 커트 오프사이드는 리버풀과 쿠보 사이에 구체적인 어떠한 내용은 없다. 최근 쿠보가 리버풀과 연결되고 있다는 보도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은 전혀 쿠보에 대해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스페인의 렐레보에서 활동하는 스페인 유력 기자 중 하나인 마테오 모레토도 쿠보의 리버풀 이적설은 아주 오래된 떠도는 소문을 다시 파헤친 것에 불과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모레토는 소시에다드와 리버풀이 쿠보 이적을 두고 협상을 한 적이 없으며 남은 이적 시장 기간에도 리버풀이 쿠보를 영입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결국 쿠보의 리버풀 이적설은 일본 언론의 황당한 호들갑으로 끝날 상황이 되었습니다. 며칠 전까지 쏟아지던 쿠보에 관한 기사가 오늘은 완전히 사라진 상황입니다. 일본은 오는 칠월 이십칠일부터 제이리그 월드 챌린지 이천이십사를 시작합니다. 토트넘과 뉴캐슬, 슈투트가르트까지 섭외해서 제이리그 팀들과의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지난해에는 맨시티가 제이리그 월드 챌린지에 참가했고 그동안 도르트문트, 세비야, 첼시, 맨시티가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토트넘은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국립경기장에서 비셀고베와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십구 시에는 교토상가와 슈투트가르트와의 경기, 삼십일일 수요일 십구 시에는 우라와 레드다이아몬드와 뉴캐슬전, 팔월 일일 목요일 십팔 시 삼십 분에는 히로시마와 슈투트가르트전, 팔월 삼일 토요일 십구 시에는 요코하마 마리노스와 뉴캐슬전이 열립니다. 티켓 가격은 오만 엔부터 이십만 엔까지 다양한 가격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치사이트 좌석이 십일만 엔이고 경기장에서 가장 가까운 좌석 위치와 선수 전용 게이트와 가까운 위치에 따라서 비용이 모두 달라집니다. 선수들이 조금이라도 더 잘 보이는 곳이면 비용을 조금 더 내야 하는 구조입니다. 이미 토트넘전 티켓은 완전히 매진된 상황이며 일 인당 이십만 엔의 최고가 프리미엄 티켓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티켓 가격과 제공 서비스는 상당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수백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알려진 스위트룸은 최대 열 명이 사용할 수 있으며 뷔페와 알코올 포함 무제한 음료 제공, 전용 라운지 이용과 주차장 제공 서비스를 자랑합니다. 경기장 투어 비용, 선수 버스 도착 관찰 제공, 선수 워밍업 경기장 방문, 경기 후 경기장 산책, 경기 후 벤치에서 사진 촬영 등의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선수들이 호텔과 경기장을 방문할 때에 가장 가까이 볼 수 있는 좋은 위치는 높은 비용을 지불한 티켓부터 배정이 됩니다. 특히 방금 선수들이 땀을 흘리며 뛰었던 경기장을 직접 밟아보면서 기념 촬영을 할 수 있는 서비스와 감독과 선수들이 앉아 있었던 벤치에도 앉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 갑자기 홍명보 감독에 대한 귀국에 관한 새로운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인천공항으로 들어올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항공편에 문제가 있어서 내일 들어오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축구협회가 긴급 공지한 내용으로 홍명보의 일거수일투족이 관심사항이다 보니 아무 일 없다, 항공편이 문제가 있어서 하루가 늦은 것뿐이다라고 해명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홍명보가 오늘 입국하지 않으면 또 무슨 일이 있는지 말이 많을 것을 우려했고 기자들과 팬들이 몰려올 수 있으니 미리 긴급 공지한 것입니다. 이제는 축구협회와 홍명보가 사퇴 압박에 쫓기고 있습니다. 조만간 축구협회가 감사로 엄청난 곤경에 처하게 될 전망입니다. 미리 해명 입장문을 발표했지만 결국 사퇴까지 하게 될 것입니다. 저지른 죄가 많으니 언제까지 피해 다닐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홍명보는 저저버 같은 황당한 발언을 준비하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물러나기를 바랍니다.